안녕하세요, 현둥이에요. 안녕. 제가 지금 문정동 메디슨 바이크에 왔는데요. 제가 오늘 여길 왜 왔느냐? 너무너무 좋은 기회로 미니벨로를 1년간 타게 되었어요. 드디어 제 미니벨로가 나오는 날이어가지고 이걸 보여드리면 참 좋겠다, 앞으로 타는 모습도 보여드리면 너무너무 좋겠다 싶었어요. 왜 그러냐면요, 우선은 미니벨로가요 20만 원대부터 있습니다. 20만 원대, 30만 원대, 40만 원대, 50만 원대 뭐 이렇게 이제 있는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미니벨로가 이제 굉장히 고가다 보니까 다들 하나쯤 갖고는 싶지만 굳이 내가 저걸 저 돈 주고 이제 이렇다면 지금 제가 보여드릴 미니벨로는 누구나 저거 나 필요했던 건데 사야지 하고 살 수 있을 만한 이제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부담 없이 한 번씩들 고려를 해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소개를 오늘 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와, 들어왔는데 자전거가 예쁜 게 너무 많습니다. 미니벨로만 하시는 건 아니고요. 다양하게 뭐 road bike도 있고 MTB가 많이 있습니다. MTB가 또 많이 이렇게 있고요. 미니벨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니벨로에도 종류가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요렇게 미니벨로가 있습니다. 참 이 하늘색 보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메디슨 모노나라는 모델인데 요거는 진짜 여자분들 취저죠. 델타, 피콜로, 모노나 뭐 이런 모델들이 있는데 제 건 과연 지금 어떻게 됐을지 보러 가실게요. 네, 이렇게 왔습니다. 브롬톤을 보시면서 접근하기가 조금 어려운 가격대죠. 그래서 40만 원대인 이제 미니벨로를 소개를 드릴게요. 너무너무 이쁘지 않나요? 너무 가볍고 작게 접히는 것 또한 또 너무 실용성이 좋고 해서 사장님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이게 제가 직접 영상을 만들면서도 이 다른 분 영상이 나온다는 게 상당히 이게 마음에 부담이 되고 지금 막 손에 지금 땀이 나려고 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편하게 편하게 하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디슨 바이크 송파점의 이정민 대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아, 예, 제가 이렇게 로드 타는 유튜버하고는 처음으로 이렇게 제가 옆에서 직접 보는 거예요. 영상 찍는 거는 되게 말씀 잘하시고 이래서 유튜버가 되는 거구나.
엄청 잘해요. 저는 못해요.
<laughs> 일단은 이제 이 자전거는 이제 메디슨 바이크의 피콜로라는 모델인데 좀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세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주행성 이런 것보다는 딱 봤을 때 예쁘다, 예쁘다는 이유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예쁜 이유가 뭘까라고 제가 이렇게 여쭤보면 일단은 이 프레임에 이 들어가는 이 부분들이 얇고 가는 느낌, 사실은 딱 봤을 때는 스틸 느낌인데 또 스틸은 아니거든요.
너무 예뻐요.
가벼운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딱 봤을 때 되게 길쭉길쭉하고 쭉쭉 뻗은 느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여자분들 좋아하시고 또 남녀 커플들도 많이 고르셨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나온 게 바퀴는 20인치입니다. 브롬톤에 비해서 이제 바퀴가 조금 더 크니까 네, 속도감이 좀 더 좋고 주행성도 좀 더 좋습니다.
커요, 네.
근데 이제 브롬톤은 아무래도 16인치니까 접었을 때 더 컴팩트하게 접히는 그런 부분이 있죠. 지금 저희가 조금 더 예뻐 보이고 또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체인링을 좀 바꿨어요. CNC 가공된 걸로 바꿔드렸고 narrow wide라고 해가지고 이 체인링이 빠지지가 않아요. 톱니가 그렇게 가공돼 있어서. 또 저희가 이제 바꿔드린 게 이런 시트 포스트도 바꿔드렸어요. CNC 가공된 걸로 조금 더 가벼운 거. 그 다음에 이제 wheelset도 저희가 바꿔드렸습니다. 예, 구름성이 굉장히 좋은 wheelset으로 바꿔드렸고요.
우와.
예.
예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사실 두 분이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브레이크 레버도 바꿔드렸어요.
너무
네,
예뻐요.
예뻐요.
CNC 가공된 걸로 바꿔드렸는데 사용해보면 튜닝 파츠들이 잘 맞지 않으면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조금 더 불편하다 그러면 저희가 또 순정으로 또 바꿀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벨이 이제 검정색 벨이 달려있는데, 네, 저희가 이제 네, 황동벨로 이렇게 예, 좀 소소하지만 이런 거 달아드렸고요.
너무
이게 1차 업그레이드 버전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하시면 가벼워지기도 하고 속도도 잘 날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 다음에 또 제가 또 기획하는 게 있어요. 근데 아직은 비밀.
아, 네.
네, 좀 타시다가 미니벨로라는 게 취미생활로 즐기다 보니까 하나하나 바꾸는 게 되게 재미있어요.
또 그 재미가 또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비밀로 하고 다음 편을 꼭 보실 수 있도록.
<laughs>
<laughs> 제가 한번 들어봤는데요. 진짜 가벼워요.
아,
10kg대래요, 지금. 여자분들이 혼자서 이거를 다 접어서 이제 차 트렁크에 실기에는 12kg가 이제 넘어가면은 굉장히 무겁거든요.
미니벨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어떻게 접히느냐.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이제 접었을 때 보통 이제 이렇게 생긴 20인치 미니벨로는 거의 다 비슷하게 접힙니다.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가장 기본이 시트 포스트를 쭉 내려주시면
음,
내리고, 네.
얘를 잠궈주세요. 이 시트 포스트가 이제 기준축이 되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뒤에 kickstand를 접어주시고 이제 크랭크를 앞쪽으로 보내준 다음에 네, 이 메인 이제 프레임에 보면 이 안전 커버가 있습니다.
네.
이거 들어주시고 레버를 제끼면 이 프레임 본체가 이렇게 접힙니다.
아,
쭉 접으면 이 자석이 딱 붙어요. 그럼 이렇게 자전거 섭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핸들도 접을 수 있는데요. 큰 레버 이거를 제껴주시면 이렇게 접힙니다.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접어보시겠습니까?
네. 얘를 먼저 내리고 올린 다음에 레버를 위로 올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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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당겨서 이렇게 딱 이러면 딱
네. 네.
세우고,
세워집니다.
<laughs> 네.
<laughs> 잘하죠?
보통 이렇게 한번 설명드리면 잘
우와.
아, 진짜요?
못하시는데, 네, 보통은 잘
잘 못하세요?
여자들은, 그치.
못하세요.
내리고 이렇게.
오.
네, 맞습니다.
천재인데요?
이렇게.
네.
와.
보고 배우신 것 같은데, 네.
됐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그냥 선행학습을 하신 거 아닐까.
아니요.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쉬워서 남자분들은 한 번만 무조건 다 할 거고.
<laughs> 그치, 그치.
이제 남자분들 한 번만에 못하면 이제 큰일 났죠.
<laughs> 아, 저도 했는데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레버를 이렇게 올린 다음에 잠궈주시면 이제 이렇게 해서
네.
아,
굴러갈 수 있어요.
아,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어.
이런 게 지하철에서 진짜 편해요.
네.
참고로 지하철에는 미니벨로는 24시간 항상 실을 수 있습니다.
음.
운동보다는 이동수단이 필요한데 자전거를 한번 타볼까 하시는 분들한테 접근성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전거를 사시면 설명을 들으시는 경우도 있는데 못 듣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냥 설명을 잠깐 해드리면, 피팅이라는 거 하지 않습니까?
아, 네.
미니벨로도 할 수 있어요. 이 시트 포스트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적당한 높이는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약간 까치발을 하는 높이가 적당합니다. 페달링을 했을 때 거의 95%, 한 이 정도로 다 펴져요. 근데 까치발을 안 하고 너무 높으면 발이 다 펴져 버리니까 무릎에 또 아프고, 그 다음에 너무 안 펴져도 힘이 전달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무릎이 아픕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 핸들의 높이를 결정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또 레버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높일 수 있는데, 이거 너무 많이 높이면 주행할 때 좀 편한 느낌은 들 수 있는데 그게 좋진 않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팔이 한 45도 정도 떨어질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사람마다 이 팔의 각도가 자기가 편한 각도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레버를 제끼면 이런 식으로, 자기가 딱 잡았을 때, 아, 요 느낌이 괜찮다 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주시고, 자전거 그립이라든지 변속기는 이 각도에 맞춘 상태에서 이제 손바닥이 잘 지지가 되는지, 레버를 편하게 누를 수 있는지에 따라서 직각렌치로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아, 여기는 진짜 여기서 조절이 다 되는구나.
예. 그래서 자기 몸에 한번 맞추고 그 다음에 주행을 하고 편한 게 또 뭘까, 계속 조금 조금씩 조정하시면 편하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장과 핸들이 멀다라는 생각이 드실 때는 좀 풀어서 이걸 좀 앞으로 당길 수 있습니다.
계속 찾아가는.
이 핸들 포스트도 각도가 지금 서 있는 것도 있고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도 있거든요. 아니면 더 멀게 하거나 그런 걸로도 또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벨로도 국토 종주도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해요.
맞아요.
그래서 몸에 잘 맞추면 road bike 못지않게 속도도 잘 나고 재밌게 탈 수 있는 자전거 아닐까라는 생각합니다.
다른 색깔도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화면에 이 색깔이 안 담긴다. 이게 로즈 골드 색상인데요. 좀 더 화면보다는 환한 로즈 골드라고 해야 되나? 뒤에는 이제 매트 블랙 컬러 이렇게 있고요. 저는 이 민트색으로. 이제 미니벨로를 차에 먼저 실었어요. 비가 와서 트렁크에 어떻게 실렸는지 보여드리고 저는 다음에 한번 시승을 해봐야겠죠. 이렇게 실렸습니다. 이제 저는 싣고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시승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예요. 안녕.